네, 27일 오늘 원내대책회의 시행하겠습니다. 어제는 홍남기 방탄국회로 본회의를 열지 않았지만 오늘은 누더기 괴물선거법안 처리하겠다면서 본회의를 열겠다고 합니다. 정치불명의 4+1 자신들끼리 밥그릇 나눠먹기에만 골몰하다가 돌고 돌아서 253 플러스 47로 되돌아왔습니다. 이게 무슨 계획입니까? 지난 4월 선거법을 패스트트랙에 태우면서 내걸었던 명분은 정치개혁, 선거개혁, 사표방지 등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대국민 사기극으로 끝나가고 있습니다. 의석 밥그릇 싸움이라는 추악한 뒷거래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거법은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유권자인 국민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깜깜이, 그리고 누더기 걸레가 돼버렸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선거구 획정이라는 더 추악한 뒷거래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수의 폭보로 법안이 강행 처리된다면 우리는 헌법 소원도 또다시 제기를 할 것입니다. 우리 당이 비례정당을 만든다고 하니까 집권여당은 비례민주당 운운하면서 대책 마련에 부심한다고 합니다. 연동형이 정치개혁이다, 선거개혁이다 라고 선전해왔는데 왜 전전긍긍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대로라면 우리 국민들은 내년 4월 수많은 정당이 난립하는 전대미문의 총선을 치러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부 여당 지금이라도 당장 위헌 선거법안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당은 비례정당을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역사상 유례없는 선거제도로 전 세계의 조롱거리가 되는 일도 없어야 합니다. 게임의 룰인 선거법만큼은 지금껏 관례처럼 여야 합의로 처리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엄중히 촉구합니다. 우리는 오늘 국회법 제63조 2의 근거에 따라 전원위원회 소집을 요구할 것입니다. 국회법은 국민한테 부담을 주는 법률안 등 주요 의안에 대해 본회의 상정 전이나 본회의 상정 후에 재적의원 4분의 1 이상의 요구로 전원위원회를 개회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전원위원회는 본회의 심사 강화 차원으로 의원들의 충분한 발언 기회 보장과 심도 있는 심사, 집중 심사를 위해 국회법에 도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16대 국회, 17대 국회에서 이라크전쟁 파병 동의안에 대해 전원위원회가 실시된 사례가 있습니다. 전원위원회의 대상은 국민한테 부담을 주는 거의 모든 법안이 그 대상입니다. 특히 선거법은 국민의 삶과 나라의 운명에 중차대한 영향을 주는 법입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주요 정당이 합의하지 않는 선거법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킨다는 것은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상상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 문희상 의장이 전원위원회를 거부할 수 있는 경우는 교섭단체 대표위원들의 동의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 자유한국당은 전원위원회를 열지 않겠다는 동의를 해줄 수가 없습니다.
쪼개기 임시국회가 어제 하루 잠시 멈춘 것은 예산농단 주역인 홍남기 방탄국회 때문이었습니다. 어제 저녁 8시로 탄핵소추안의 본회의 처리 시한은 마감됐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홍남기 기재부 장관 부총리의 탄핵소추안 다시 제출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코미디 같은 쪼개기 임시국회를 거듭할수록 탄핵소추안은 다시 살아나 예산농단의 죗값을 끝까지 물을 것입니다. 또 어제 우리는 문희상 국회의장의 국회 운영 농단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접수시켰습니다. 문희상 의장은 회기 결정의 건에 대해서 무제한 토론 요구를 거부하고 마음대로 의사일정을 상정했습니다. 4+1 불법 협의체가 만든 수정선거법은 패스트트랙의 원안에서 수정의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그런 별개의 법안인데도 동일하다고 처리한 잘못이 있습니다. 이미 문희상 의장에 대해서는 지난 4월에 불법 사보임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이 제기됐습니다. 그리고 지난 25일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낸 바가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조속한 시일 내에 심리를 마쳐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이 올바르게 되도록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망각하고 국회 입법권을 침해한 예산농단의 주역 홍남기 장관, 정권의 행동대장이 되어 입법부를 여당의 하부기관으로 만든 국회 농단의 주역 문희상 의장, 국민은 기억하고 역사가 심판할 것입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모든 법적 수단을 동원해서 그 책임을 끝까지 물을 것입니다. 법원이 조국 전 민정수석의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범죄 혐의는 소명되지만 증거인멸의 염려가 없다라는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죄질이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조국이 민정수석으로서 마땅히 진행해야 할 감찰을 외부 전화를 받고 중단한 것은 직권남용에 해당한다고 법원은 판단한 것입니다. 검찰은 영장실질심사에서 민정수석 조국이 유재수 비위 사실을 4차례나 보고받고서도 덮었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태우 전 특감반원이 유재수 문제 등에 대해 폭로한 것이 2018년 말입니다. 그 직후 조국의 민정수석실이 유재수 등에 대한 감찰 자료를 폐기했다고 합니다. 증거를 인멸한 것입니다. 그런 조국에 대해서 법원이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고 한 것은 참 우려스럽습니다. 정무적 판단 운운하며 죄가 없다고 주장해온 조국이 이미 청와대 등의 손을 거쳐 다른 증거를 인멸했을, 또 앞으로 인멸할 가능성도 적지 않다고 봅니다. 박근혜 정부에서 청와대 민정수석을 지낸 우병우의 경우 최순실 씨가 비위 행위를 한다는 의혹을 알고도 감찰하지 않은 혐의로 유죄를 받았습니다. 우병우가 감찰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 법원은 직무유기죄로 본 것입니다. 조국의 직권남용 혐의는 우병우의 직무유기보다 더 무겁습니다. 범죄의 죄질이 안 좋고 혐의가 중하다면 구속되는 것이 마땅했을 것입니다. 법원은 과거 정부 고위 인사들에 대해 직권남용죄를 인정하고 상당히 무거운 처벌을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현 정권 고위직의 범죄에 대해서도 같은 잣대를 적용해야 합니다. 법원의 저울이 누구한테나 똑같은지 국민은 주시하고 있다는 점 법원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가 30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거부로 증인 채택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추 후보의 자질 검증을 위한 16명의 증인을 증인 채택을 요청했지만 민주당 송기헌 법사위 간사는 정치 공세라면서 증인을 한 명도 채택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추미애 후보자의 경우에 의정활동 중에 불거진 정치자금법, 공직선거법 위반 관련 의혹, 석사 논문 표절 의혹 등 개인 자질 검증을 위한 증인과 민주당 대표 시절 진두지휘했던 6.13 부정선거 관련 증인의 채택을 모두 거부한 것입니다. 추미애 후보는 송철호 울산시장 후보 전략공천장에 당대표의 직인을 찍은 사람입니다. 문재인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적임자로 보증하겠다라고 2018년 6월 2일 울산 북구 화봉 사거리 지원 유세에서 말했던 분입니다.
공천의 최종 책임자인 당대표가 5번 민주당을 탈당한 전력이 있으며 당내의 강력한 경쟁 상대를 무시하고 전략공천을 감행한 사유에 대해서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될 사안입니다. 이런 분이 법무장관이 되면 자기 죄과를 덮기 위해서 검찰에 얼마나 많은 또 다른 압박을 가하겠습니까? 무법자, 범법자 패밀리 조국 전 장관 임명 강행으로 대한민국의 법치 역사를 능멸한 이 문재인 정권이 후임 인사로 낙점한 추미애 후보자는 법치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선거 공작 연루 당사자입니다. 인사 실패의 반성이 없는 2연속 무자격 법무장관을 추천한 것이 바로 대한민국을 모독하고 국민을 모독한 것입니다. 더욱이 민주당은 두 번에 걸쳐서 법무장관 후보자 청문회에서 증인 채택을 방해하고 증인을 단 한 사람도 없이 청문회를 강행하겠다는 이런 정당입니다. 법치국가를 포기하는 정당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꼭두각시 장관을 임명하고 공수처를 신설해서 투트랙으로 사법과 또 검찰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문재인 정부 사법장악 완성 시나리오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것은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고 일권 통치로 회귀하겠다는 문재인 독재 프로젝트의 완성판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너져가는 삼권 분립을 다잡기 위한 마지막 보루, 철저한 장관 인사청문을 통한 행정부 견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민주당은 입법부의 책무를 외면하는 정권 거수기 역할을 멈추기를 요구합니다.
자유한국당은 2020년 1월 3일 15시 광화문에서 국민과 함께 문정권 2대 독재 악법 3대 국정농단 심판 국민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진 대한민국에 분노하는 국민 모두가 참여하는 규탄대회를 통해서 우리 문정권을 바로잡기 위한 투쟁에 나섭니다. 자유한국당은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모든 수단을 강구해 문정권의 악법을 막아내고 국정농단을 바로잡을 것입니다. 뜻을 함께하는 많은 국민들께서도 1월 3일 국민대회에 참석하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힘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예, 원내수석입니다. <clears throat> 이미 원내대표께서 두 차례에 걸쳐서 발표하셨습니다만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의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본회의가 열리면은 포항 지진의 진상조사 및 피해구제 특별법과 헌법 불합치 결정된 법, 병역법 대체역의 편입 및 복무법, 형사소송법, 통신비밀보호법 모두 이 5건에 관해서는 헌법을 존중하고 민생 챙기기에 앞장서는 의미에서 필리버스터를 처리하기로 결정하고 실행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재인 정권 3대 농단 게이트 총괄본부장 곽상도 의원입니다. 먼저 조국 전 수석 구속영장 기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재수 감찰 중단 지시한 조국 수석이 직권남용 혐의로 구속영장 청구됐습니다만 법원에서 기각됐습니다. 기각 사유는 혐의는 소명되지만 현 시점에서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죄질이 좋지 않으나 배우자가 다른 사건으로 구속돼 있고 주거가 일정한 점 등을 고려할 때 구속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면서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전 정부 인사들 직권남용은 모조리 구속하더니 현 정부 직권남용은 감사주기 바쁜 법원의 태도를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취임할 때 사법부 독립을 온몸으로 막겠다고 큰소리치더니 사법부와 청와대의 혼연일체를 몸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 청와대에 묻습니다. 적폐라고 한 전 정부 인사들이 직권남용이 되지 않는다는 법리를 지금 그대로 청와대와 조국 수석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청와대와 조국 수석은 스스로 적폐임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까? 청와대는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국 전 수석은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감찰 중단은 정무적인 판단이고 법적 책임 없다. 감찰 종료 이후 소속기관 이첩했다. 이렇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증거인멸했다는 자료도 이번에 제출됐다고 합니다. 김태우 특감반원의 폭로가 있자 2018년 말에 감찰 자료를 폐기했고 2018년 12월 31일 국회 운영위 회의 전에 유씨 비위가 가벼웠다고 관계자들과 말을 맞추었고 2019년 10월 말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에게 3인 회의에서 감찰 중단 결정을 하지 않았느냐고 회유까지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범행을 부인하고 있고 과거 증거인멸한 전력이 있어 또다시 증거인멸에 나설 가능성이 많을 뿐 아니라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의 비호를 받고 있고 대통령 또는 최측근 인사들의 관여 여부까지 조사가 진행되어야 하므로 권력기관들까지 증거인멸에 개입할 가능성이 많은데도 반대로 판단한 법원의 영장기각은 이해할 수 없는 권력청 봐주기 야합일 뿐입니다. 유재수 감찰 중단은 권력 서열 2, 3, 4위라는 윤건영 비서관, 김경수 지사, 천경덕 등이 백원우 비서관을 통해 청탁했고 이 청탁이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권력 서열 1위인 대통령의 뜻이 이들을 통해 전달된 것이 아닌지 또 조국 전 수석에게 직접 지시한 것이 아닌지도 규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청와대 이제 범죄 집단임이 확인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범죄 조직 결성죄를 보통 그 실무에서 검찰에서 얘기할 때 첫째는 그 조직 체계가 구비되어 있느냐, 또 둘째는 일사불란하게 행동을 하느냐, 셋째 범죄를 목적으로 하는지에 따라서 혐의를 저희들이 가려왔습니다. 문재인 청와대는 지금 법으로 뒷받침되는 조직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비서실 직제 등 범죄 조직 법으로 뒷받침되는 조직 체계가 있고 매일 현안 점검 회의를 갖고 일사불란하게 업무를 수행해왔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대통령 국정 철학과 대통령 철학과 어긋난 일이 일어났을 때 이것을 시정하라고 있는 게 민정비서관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온갖 현안에 직간접적으로 불법 여부를 관여하고 불법 여부를 불문하고 관여했고 관련 부서 부처들이 협조하는 관계를 이루어왔습니다. 범죄단체가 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청와대 비서실의 문제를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비서실장 임종석 송철호 출마 권유로 곧 조사받아야 될 그럴 입장입니다. 정무수석 전병헌 1심에서 실형받았습니다. 한병도 정무수석, 부임 정무수석 임동호에게 오사카 총영사 제의 관련 건으로 조사받아야 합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정무비서관 송인배 정치자금법으로 벌금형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민정수석 조국 개인 내부 비리 외에도 유재수 감찰 중단으로 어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또 김기현 시장 하명수사 불법 사찰로 조사받아야 됩니다. 그 아래에 있는 백원우 비서관, 김기현 시장 하명수사 불법 사찰, 유재수 감찰 중단을 청탁한 건, 이런 건으로 조사를 받아야 되고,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도 마찬가지로 조사받아야 될 대상입니다.
인사수석실 신미숙 비서관 환경부 블랙리스트로 지금 재판받고 있습니다. 원안위 관련 원자력 관련되는 부분 역시 범죄 혐의에 대한 저희 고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고려를 하면은 청와대 비서실이 아니라 범죄 집단이라고 얘기하더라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이 대통령 비서실이라는 데가 대한민국 최고 권력기관이고 대한민국에서 최고 깨끗하고 최고 청렴해야 될 그 기관입니다. 이런 기관이 각종 범죄를 실천하고 실행하는 주무기관으로 지금 전락했습니다. 이런 청와대 보셨습니까? 세 번째 임동호 민주당 최고위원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동호 민주당 최고위원에 대해서는 송철호 김기현 시장 관련 건에 대해서 자리 제의받은 부분이 명확치 않아서 지난번 저희들이 고발해서 누락시켰습니다만 이번에 이제 자료들이 나온 것을 보면은 불출마하는 대가로 동생 임모 씨와 측근 이모 씨의 자리를 이번에 배치를 받았다고 하는 사실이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임동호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추가 고발할 예정입니다. 제주지사 경선에도 네 번째입니다. 제주지사 경선에도 현 정부 청와대가 관여했다는 의혹을 제가 직접 제기를 했습니다. 청와대 비서실 모 비서관이 김우남 전 제주지사에게 경선에 나서지 말 것을 종용하며 마사회장 자리를 제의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청와대 현 정부 관계자들까지 나서서 출마를 하지 않도록 종용하면서 마사회장 등 자리를 제의했다고 하고, 그 관련해서 김우남 후보 측에서는 민주당 당원 명부까지 그 모 비서관이 문대림 후보 측에 제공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더 나아가서 대통령까지도 문대림 후보 띄우기에 같이 나섰습니다. 4.3 유폐 봉환식 때 청와대 행사에서 누구도 쉽게 접근할 수 없는 대통령 직언거리까지 문대림 후보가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청와대에서 배려했고, 청와대 전속 사진사가 사진을 찍어서 문대림 후보 측에 제공했습니다. 그 사진으로 문대림 후보가 제주지사 민주당 경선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이런 얘기가 골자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도 청와대에서는 엉뚱한 민주당 관계자들을 내세워, 아무것도 모르는 민주당 관계자들을 내세워 인신공격을 할 것이 아니고 사실관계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이광철 민정비서관에게도 제가 청와대 근무했던 검찰 수사관 사망하신 분, 그분과 관련해서 수사 정보 요구 종용이 있었다 하는 이런 얘기를 했더니 저한테 민형사상 조치를 취하겠다고 엄포만 놓고 아직까지 아무런 조치를 했다는 얘기를 듣지를 못했습니다. 청와대에서도 이렇게 엄포만 이렇게 칠 게 아니고 사실규명, 실체 규명에 저도 적극 협조할 의사가 있는 이만큼 필요한 조치를 이광철 비서관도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